히브리서는 16명의 믿음의 선진들을 언급하는데 여성으로는 2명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명은 사라이고 또 다른 한 명은 라합입니다. 사라는 긴 시간을 믿음의 연단을 거치면서 열국의 어머니가 되었지만 이방 여인으로 가장 낮은 신분이었던 라합은 어떤 이유로 믿음의 사람이라고 기록된 것일까요? 당시 라합은 방탕한 사회 풍습에서 세상을 따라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라합이 여관 주인이라고 말하는 학자들도 있지만 원어의 의미는 실제 매춘이라는 단어로 사용되었습니다. 찰스 스펄전은 이 여인은 여주인이 아니라 기생이었다. 어떤 학자든 그녀의 죄를 부인한다면 이는 값없는 은혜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나 다름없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40여 년 동안 가나안을 들어가지 못하고 방황하다가 이제 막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직전 여호수아는 두 사람의 정탐꾼을 뽑아서 가나안에 들여보내는 것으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그런데 하필 들어간 곳이 라합의 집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우연처럼 우리들 삶에 찾아오십니다. 가나안에 사는 사람 중 처음 소개되고 구원된 사람이 위대한 인물도 아니고 착한 사람도 아닌 기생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두 명의 정탐꾼과 마주치는 순간 삶과 신분과 미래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여리고는 가나안 지역에서 가장 큰 샘을 소유한 풍부한 성읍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인 가나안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여리고를 거쳐야 했고 주요 도로 두 곳이 만나는 전략적 요충지였기 때문에 여리고의 정복의 의미는 매우 중요했습니다. 라합은 정탐꾼을 찾으러 온 왕의 사람들을 따돌렸습니다. 긴박한 상황에서 아주 태연하게 말하고 행동하는 담대하고 지혜로운 여성이었습니다. 그런데 무엇 때문에 라합은 목숨을 건 도박을 한 것일까요? 그녀는 여호와께서 이 땅을 이스라엘에 주셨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온 세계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주권을 믿었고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것을 믿었습니다. 여기서 안다는 말은 단순히 지식적으로 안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렇게 될 줄을 확신한다는 믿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라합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자기의 신앙을 고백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 어떤 선택을 해야 옳은가를 명확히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마도 정탐꾼은 라합의 말을 듣고 우리가 그냥 믿고 가나안으로 들어왔으면 되었을걸. 믿지 못해서 40년을 허비했구나. 불신앙 때문에 40년의 세월을 낭비했구나 하며 기가 막혔을 것입니다. 정탐꾼들과 나누는 라합의 말은 분명하고 단호했습니다. 그런데 라합의 말을 보면 고백이 이미 개인을 넘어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녀는 계속 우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라합은 나 하나 살겠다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개인의 이익과 영달을 도모했다면 신고하는 편이 나았을 것입니다. 그녀의 믿음은 미성숙했지만 즉시 실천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하나님께 모든 것을 걸은 것이기 때문에 진정으로 칭찬받을 만한 것이었습니다. 연약한 여인이었지만 라합은 히브리인들을 구해내신 해방의 하나님이 자신의 마음에 희망으로 자리 잡았을 것입니다. 이것은 믿음 앞에서는 누구나 평등하다는 선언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인간을 세상의 신분 질서로부터 해방시킵니다. 믿음이 위대한 것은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상황에서도 그럼에도 믿기 때문입니다. 믿을만 하기 때문에 믿는 건 믿음이라기보다는 계산에 가깝습니다. 인간의 상식과 합리를 뛰어넘는 지점에 위치하기 때문에 믿기 위해서는 엄청난 용기와 가치관의 전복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녀에게 믿음이란 결코 만만하거나 대충 묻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역사적인 순간에 자기 생을 거는 엄청난 결단이 따르지 않고서는 어떤 믿음도 헛될 뿐이라는 것을 라합은 온몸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정탐꾼들이 훗날 약속을 지키리라는 보장도 없었는데 믿음을 가지고 행동한 것입니다. 라합은 자신의 도움에 대한 보답으로 자신과 부모, 형제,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기를 당당하게 요구합니다. 죽음에서 생명의 구원을 요청한 것입니다. 약속을 받은 라합은 정탐꾼을 무사히 성 밖으로 보내고 사흘 동안 산에 숨어 있다가 돌아가는 방법도 알려줍니다. 이렇게 라합은 지략도 뛰어난 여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여리고성을 군사적인 수단을 전혀 동원하지 않고 무너지게 하심으로 성을 함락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라합의 집이 있던 성벽만은 무너지지 않았고 라합과 그녀의 가족은 목숨을 구했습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졌는데 한 벽만 남아있는 모습을 상상해보면 얼마나 놀라운 모습일까요? 라합은 자신의 할 일을 했고 하나님께서는 그녀의 믿음을 보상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승리하시리라는 믿음이 강했기에 그녀의 친척들에게도 함께 있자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었고 결국 그들 모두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라합이 믿음으로 결단했기에 여호수아 군대는 가나안 입성의 첫 관문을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한쪽은 지금까지 살면서 영웅처럼 행동한 적이 한 번도 없는 외로운 이방 여인이었고, 다른 한쪽은 부모의 불순종 때문에 40년 동안 광야에서 떠돌이 생활을 해온 피난민이었습니다. 세상에는 별 볼 일 없는 것 같은 사람들의 협력이 여리고의 몰락을 가져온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만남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라합은 믿음의 결과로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새로운 공동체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그녀가 더 이상 이방 여인으로 분류되지 않고 여리고 함락에 빼놓을 수 없는 전설적인 영웅이 된 것입니다. 그녀는 과거의 삶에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라합은 유다 지파의 살몬과 혼인을 했습니다. 살몬의 아버지인 나손은 유다 지파의 군 지휘관이었습니다. 명문가의 며느리가 된 거죠. 라합과 살몬 사이에서 태어난 보아스의 성품이 동정심 많고 지혜로운 것을 보면 라합은 어머니의 역할을 잘 감당했고 또한 신앙의 유산을 잘 물려주었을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라합은 다윗의 고조 할머니가 되었고 믿음으로 라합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가운데 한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완벽한 인생 역전입니다. 그녀가 기생이라는 신분도 가나안 사람이라는 것도 구원에 전혀 장애가 되지 않았습니다. 라합은 삶을 변화시키는 구원의 능력을 보여주는 산 증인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혈통은 수많은 수치로 얼룩져 있습니다. 이방인, 떠돌이, 사회에서 추방된 사람들. 그럼에도 그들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각자의 역할을 잘 감당했고 그분의 아들이 이 땅에 태어나시는데 기여했습니다. 라합은 이스라엘이 광야 시대에서 가나안 시대로 넘어가는 연결고리가 됩니다. 이 중요한 연결고리에 라합이라는 가장 보잘것없어 보이는 여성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녀를 통해 새로운 한 시대가 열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믿음의 장에 라합을 기록한 것입니다. 라합은 믿었고 그 믿음을 증거했고 또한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했습니다. 그녀의 믿음과 담대함이 자신뿐 아니라 가족 구원의 통로가 되었던 것입니다.